안녕하세요, 임용한입니다. 미네르바 강좌 크세노폰과 소크라테스. 지금 한 주일에 두 편을 연속으로 올리는데 제가 미네르바 강좌를 <laughs> 이렇게 많이는 못합니다. 잘해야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 강좌 정도 하는데 요것은 한 번에 빨리 끝내기 위해서 제가 지금 몰아서 올립니다. 오해는 말아주세요. 오늘은 크세노폰이 기록한 소크라테스의 죽음의 장면과 죽음의 이유, 그것이 주는 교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소크라테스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사백칠십 년에 태어나서 삼백구십구 년쯤에 사망했습니다. 사백육십구 년이라고 하는 설명도 있는데, 이 그리스 달력이 희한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쓰는 달력의 절반씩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면은 일월부터 유월까지가 이십삼 년이고 칠월부터 다음에 유월까지가 이십사 년입니다. 이래서 이 펠로폰네스 전쟁이나 요 그리스 기록은 연도 때문에 환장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넘어갑시다. 소크라테스는 흔히 무슨 가난한 철학자, 뭐 헐벗게 시장 바닥에 있는 개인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아테네의 명망가였습니다. 어, 그의 아버지는 공장주였죠. 그러니까 중산 시민층에서도 좀 상류 시민이었고, 기원전 사백육 년에 소크라테스는 오백 명 공의회 의원으로 선출되었고 그 의장 같은 역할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아테네에서 굉장히 명사였고요. 아, 이 사람 친구도 봐. 알키비아데스, 뭐 아테네 최상층의 명문가들하고 이제 다 친했습니다. 그리고 영향, 정치적 영향력도 상당했고 재산도 사실 그렇게까지 가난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자, 이 소크라테스에 대해서 크세노폰은 뭐라고 설명하느냐? 당연히 존경받아 마땅한 모습으로 설명합니다. 그럼 어떤 모습을 존경하느냐? 그의 극기 그리고 사명감입니다. 크세노폰의 설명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새벽부터 종일 그는 사람이 많은 곳에 있으며 담론하고 과도한 형이상학을 비판하고 인간과 현실의 지혜를 탐구했다. 요건 제가 좀 요약한 문장입니다. 아름다움과 추함이란 무엇이냐? 신앙과 불경이란 무엇이냐? 정의와 부정이란 무엇이냐? 사려란 무엇이고 광기란 무엇이며 용기와 비겁함이란 무엇이냐? 국가란 무엇이며 위정자란 무엇이며 정부는 무엇이고 통치자란 무엇인가? 이것을 아는 자는 군자고 모르는 자는 노예라고 불려도 할 수 없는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소크라테스가 십칠 세기 계몽주의 철학자들에서, 아니 사실은 플라톤에 의해서 너무나 철학자로 이제 설명이 됩니다. 모든 뭐 서양 철학은 여기서 나왔다. 근데 소크라테스가 살던 시절의 철학이라는 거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역사, 문학, 철학으로 나누어진 그런 철학이 아닙니다.
음, 제가 크세노폰을 좋아한다고 그랬는데 크세노폰을 뭐 내가 추종하는 게 아니라 내가 크세노폰을 좋아한다는 건 그가 세상을 보는 관점인데, 이 아저씨는 형이상학적 철학자가 아니에요. 그냥 어떻게 보면 역사이고 뭐 인문학자이고, 물론 그 철학도 포함해서 도덕과 가치와 이런 것을 추구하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아주 현실론, 그러니까 세상을 이해관계로 보는 그냥 뭐 현실에 뭐 실용적인 게 뭐야 이런 사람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뭐 우주란 무엇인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아니야. 우리가 현실만 봐서도 안 되고 사상에 매몰되어서도 안 되고, 이념이란 뭐냐, 정의란 뭐냐, 적어도 그런 가치를 가지고 우리 앞에 벌어지는 일들을 판단하고 생각해야 될 거 아니냐. 음, 좀 이런 말하기 좀 미안하지만 딱 제 수준, 제가 하는 스타일. <laughs> 딱 이런 스타일입니다. 근데 소크라테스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요즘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뭐 세금을 올리자 내리자, 뭐 내 수입이 올라간다 이게 아니라, 야 적어도 세금 뭐, 뭐 상속세, 법인세 이런 거 얘기할 때는 경제란 뭐냐, 지금 현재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어, 국가란 무엇이고 경제란 무엇이고 성장이란 무엇이고 분배란 무엇이고, 좀 이런 거 궁극적인 인간이란 무엇이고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해야지. 당장 내 앞에 뭐 누가 십만 원 준대, 야 이거 하면 내 수입이 오십만 원 올라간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그랬다가는 결국 우매한 백성이 되고 사악한 지도자들에게 이용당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소크라테스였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평생을 살았습니다. 여기는 사실 이유가 있어요. 근데 일단 요 얘기부터 해야겠는데, 왜 소크라테스는 그럼 이런 것을 설명할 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뭐 헐벗고 다니고 맨발로 다니고 그랬느냐? 음, 이거는 이제 뭐 동양 철학에서도 성리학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아는 것만으로는 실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치를 안다는 것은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노력이 가미돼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음, 저도 지금 계속 실패하고 있지만 다이어트 살 빼야 돼. 뭐 당뇨도 있잖아. 빼야 돼. 다 알아. 근데 거기서 당뇨가 생기면 어쩌고 저쩌고 뭐 어떻게 되고 막 이것만 알아갖고 의미가 없잖아. 내가 그 먹는 것에 저항하고 뭐 운동을 해야 되는 그런 가혹한 그, 오늘도 안 했지만 자전거도 해야 되고, 이거를 이겨내야 된단 말이지. <laughs> 그러니까 노동, 뭐 일상에서의 어떤 노동, 수련, 자기 극기, 실천, 이거 없이는 아는 게 아니라는 거지. 당뇨나 뭐 체중 관리에 대한 지식을 아무리 알아도 네가 먹을 거를 억제하고 먹을 거의 유혹에서 이기고 운동의 고통을 이겨내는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자전거를 십오 분 타는 게 아니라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을 탈 수 있는 체력을 네가 만들어내지 않는다면 네가 건강에 대해서 안다는 건 거짓말에 불과하지 않느냐, 이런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그것을 실천했던 겁니다.
왜 그러면 그렇게까지 부인한테 구박받으면서 실천을 하느냐? 요거는 조금 이따 얘기하겠지만 그가 살았던 시대가 그런 시대였기 때문이에요. 이런 문제의식을 줄 수밖에 없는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소크라테스의 생각을 좀 더 정리하면, 사회는 올바른 사회의 원리를 궁구하고 끊임없이 수양하고 이기심과 정욕을 억제함으로써 도리를 실천하는 사람에 의해 혹은 그런 사람들로 채워질 때 올바르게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극기의 모습, 수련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강요하지 않고 스스로 본보기가 되려고 했습니다. 왜? 이런 건 강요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본인이 이거를 긍정하고 그 가치를 깨닫고 실천해야 돼요. 지난 시간에 말했던 아리스피토스와의 대화를 다시 한번 상기하시면, 아, 그런 높은 가치를 갖고 살아야 됩니까? 나는 그냥 중간선 편하게 살겠습니다. 이런 애한테는 이 방법이 없는 거야. 그럼 그걸 두드려 패? 소용없지. 두드려 패면 아니면 뭘로 유혹해? 더 타락하겠죠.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는 그게 아니라 본인 자신이 변해야 돼. 그러기 위해서 내가 본보기를 보여줄 수밖에 없어. 이런 이제 결정을 내리고 그걸 실천했던 것이죠. 그러면 그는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것을 실천하는데 자기 인생을 바치게 되었는가? 소크라테스의 살았던 시대에 답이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사백삼십일 년에서 사백일 년까지 지속되었던 펠로폰네스 전쟁기에 살았습니다. 아테네가 전성기에서 나락으로 몰락하는 과정이었죠. 이 시간 동안에 아테네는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으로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지녔던 긍지, 자부심까지 바닥을 치게 됩니다. 아무튼 이 펠로폰네스 전쟁 기간에 소크라테스는 중장보병으로 세 번이나 참전했습니다. 그만큼 헌신을 다했어요. 자신의 사회와 자신이 생각하는 가치와 시민의 어떤 의무에 대해서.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전쟁 중에 아테네는 몇 번의 극적인 역전을 겪습니다. 아테네는 이 승리의 기회를 늘 패배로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건 항상 선동적인 정치인과 포퓰리즘, 대중들의 변덕과 이기심이었어요. 굳이 더하자면 참주에 대한 두려움도 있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장군이 승리하고 영웅이 되고 위대한 지도자가 위기를 극복하며 만세 부른 다음에 가만있어 봐. 저 자식이 히틀러처럼 되면 어떡하지? 어, 우리 뭐 그렇잖아. 전쟁 끝나면 꼭 군인들이 권력을 잡잖아요. 이거 안 돼. 그러다 보니까 기껏 승리의 순간에 걔들 쫓아내고 나중엔 죽이고 또 패배하고, 그러면 또 우리가 잘못했네? 또 나, 또 딴 사람 나오고, 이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렇게, 그리고 이런 거를 자꾸 반복하다 보니까 결국은 아, 이게 대중들의 다수의 말을 따르다간 전쟁에 지겠구나, 이렇게 돼서 점점 더 소수한테 권력을 몰아주는 집중적이고 효율적인 체제를 이제 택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전쟁이 지속됨에 따라서 권력 몰아주기, 과두정 체제가 조금씩 강화되게 됩니다. 민주정을 혐오했던 스파르타는 아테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알키비아데스 같이 참주스러운 인물과 우호를 맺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아테네 식민도시나 동맹도시를 뺏으면 항상 민주정을 폐지하고 과두정을 세웁니다. 소크라테스가 공의회 의원을 지냈던 사백육 년에서 이 년 뒤인 사백사 년에 드디어 아테네가 항복합니다. 그러자 아테네는 스파르타의 지원을 받아서 삼십 인 참주체제라는 강력한, 그러니까 지독한 독재 체제가 성립하게 됩니다. 이 삼십 인 참주들은 팔 개월 동안에 아테네의 반대 세력을 무자비하게 탄압합니다. 죽이고 재산을 몰수하게 되죠. 이 내란과 이데올로기 혹은 체제투쟁이라는 게 항상 그렇지만 이게 결국은 극단으로 치달아서 시민이 시민을 죽이는 사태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건 뭐 어느 나라나 역사에서 수없이 반복되는 일이고 어쩌면 우리에게도 발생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미 발생했었고, 그런데 이때 삼십 인 참주 체제의 지도자가 플라톤의 외가 쪽 친척이었던 크리티아스입니다. 이 크리티아스는 또 소크라테스의 제자이기도 했어요. 그러나 삼십 인 참주 체제를 지도하게 되면서 소크라테스하고 갈라지게 되는데, 소크라테스는 삼십 인 참주의 독대정에 당연히 반대합니다. 이때 유명한 이야기를 남깁니다. 소를 치는 사나이가 소의 수를 감소시키고 질을 저하시키면서 자기가 서투른 소몰이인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기묘한 이야기가 아닌가. 하물며 국가의 지도자가 된 자가 시민의 수를 감소시키고 질을 저하시키고도 그것을 수치로 알지 않고 자기가 저열한 국가 지도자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면 이것도 진짜 기묘한, 제식으로 표현하면 웃기는 이야기다. 삼십 인 참주제의 지도자인 크리티아스와 카리클레스는 소크라테스를 호출해서 이 이야기를 하지 말고 아예 청년들과 말을 하지 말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게 단순히 명령이 아니라 요즘 말로 하면 재판의 선고 같은 거예요. 이때도 이제 유명한 얘기가 있는데 요건 생략하겠습니다. 이 소치기 일화에서 우리가 간과하는 게 하나 있는데, 소크라테스가 비판하는 것은 소의 수를 감소시킨다. 즉 시민이 시민을 죽인다는 것뿐만 아니라 시민의 질을 저하시킨다. 소의 질을 저하시킨다는 부분이 있어요. 플라톤에 의하면 소크라테스는 민주정을 가장 우매한 정치체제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소크라테스가 살아생전에 과두정이나 참주정을 지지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민주정 비판은 플라톤의 좀 사상이 들어갔고, 소크라테스의 본질은 국가와 정치가 본연의 의무를 잃고 타락하는 것을 경고하는 거죠. 즉 시민이 혐오에 빠지고 판단력을, 분별력을 상실하면은 과두정이든 참주정이든 민주정이든 뭐 이렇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 참주정도 그렇게 더 악질적이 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이야기 같아요. 소치는 자의 비유에서 질을 저하시키는 부분을 비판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그런데 소크라테스가 평생 동안 스스로 전쟁에 세 번이나 참주하고 시장 바닥에서 아테네에서 맨발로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살았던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가 평생 동안 본 모습은 아테네 시민들의 질적 저하였습니다. 그리고 대중의 우매함, 대중의 탐욕, 대중의 혐오였죠. 크세노폰은 국가, 법, 교육이란 주제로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고, 오늘은 소크라테스의 이런 사상의 큰 틀만 말씀드립니다. 아무튼 이렇게 돼서 소크라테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기가 스스로 모범이 되어서 시민의 자격, 지도자의 자격, 극기와 책임감, 자기 단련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테네 시민은 집단적, 당파적 증오와 욕망에 휩싸이게 되죠. 바로 이 모습이 소크라테스가 말한 너 자신은 알라라는 충고의 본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매한 대중들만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그의 제자 중에서 총명했고 뭐 능력도 있었던, 그리고 명문 출신인 크리티아스, 이건 솔론의 후손이거든요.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알키비아데스, 이런 사람들도 크세노폰의 설명에 의하면 자신의 욕망과 명예욕을 이겨내지 못하죠. 그래서 크리티아스는 소크라테스와도 대적하고 알키비아데스는 스파르타로 망명하는데, 이것이 소크라테스가 또 아테네 민주주의자들에게 비난받게 되고 위험인물로 몰리게 되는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아무튼 삼십 인 참주정은 이렇게 폭정을 휘두르다가 팔 개월 만에 민주정 지지자의 반란으로 몰락하게 됩니다. 이때도 사실은 피해 내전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크리티아스와 카리클레스는 살해됩니다. 기원전 사백삼 년에 민주정이 복구되었지만 뭐 그런다고 해도 이 시민이 그 시민이에요. 시민들 간에 쌓인 분노, 혐오는 극에 달합니다. 이제 그들은 같은 시민이 아니라 나의 행복을 위해서는 너가 없어져야 하는 존재입니다. 긴 말 필요 없이 우리 시대에 우리가 이런 혐오를 보고 있죠. 소크라테스는 당연히 이런 무지를 비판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세대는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했는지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걸어보았습니다. 그런데 현실이 이제 참주정 때도 그랬고 이 민주정도 또 이게 극단으로 가니까 민주정 시대에 이제 민주정의 행동에 대해서도 비판을 하게 되죠. 아마도 소크라테스 입장에서 보면 소를 잡아먹고 소의 질을 저하시키는 소치기가 운영하는 게 과두정이고, 소가 꼴보기 싫은 소를 무리해서 몰아내면서 소가 소를 치는 게 민주정이에요.
결국 소크라테스는 양쪽 모두에게서 미움받게 되죠. 플라톤이나 크세노폰의 관점에서 보면 지혜와 자기 수련을 거부하고 자기 편한 논리만 추구하고 남 탓만 하는 무리들, 그러니까 현실의 개선책을 찾거나 현실의 올바른 개선책을 따라가려고 하지 않고 뭔가 남 탓을 하거나 누군가를 제거하거나 뭐를 없애기만 하면 행복한 삶이 온다고 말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민주지지자든 과두지지자든 소크라테스를 제거 대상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바로 여기까지 도달했을 때 아테네의 정치적 수준은 바닥에 도달하게 되고 고대 민주정이란 건 종말을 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소크라테스가 죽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야기가 어떻게 구현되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죽을 때 공식적인 제목은 국가가 인정하는 신을 신봉하지 않고 새로운 신격을 수입했다, 청년을 부패시켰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것이 상당한 오해를 낳는데, 고대 시대에는 신을 부정한다는 건 국가 체제를 부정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동양에서도 왕이 하늘로부터 천명을 받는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누가 아, 하늘에 무슨 천명이야, 하늘에 구름하고 공기밖에 없어, 그리고 그 외에 가면 그것도 없어, 이렇게 말해버리면 왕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천명론이 말하는 뭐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아니 그 시대에 살고 있는 왕조 체제, 국가 체제 모든 걸 부정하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과학적인 발언인데 이것은 체제 전복을 꾀하는 굉장히 위험한 발언인 겁니다. 청년을 부패시켰다. 뭐 여기도 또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뭐 아버지한테 대들게 만들었다 뭐 이런 건데 실제로 대들기도 했겠지. 그런 사례도 있고, 뭐 지금도 그렇잖아. 아버지하고 아들이 지지 정당이 달라고 싸움 나는 거 내 지금 내 주변에서 무지하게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나 아무튼 이런 사태가 오니까 너가 왜 젊은 애들 선동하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를 너무 너무 이렇게 추상적으로 받아들여 갖고 소크라테스에 대한 해설서라든가 철학자들이 너무나 많은 이상한 얘기를 했는데, 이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정말 정치적 이유였어요. 소크라테스는 절대로 민주정이란 체제만을 비판한 건 아니에요. 그 민주적이든 과두적이든 운영하는 시민의 자격, 그 시민을 교육하고 시민의 자격을 포상하고 어떤 고양하고 이런 체제가 뭉개져 가지고 어, 내 편을 드는, 남 탓하는 그런 우매한 시민들을 내 편으로 만드는 그런 사회체제를 비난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때가 자기가 죽을 때는 민주정이다 보니까 민주정이 하는 행동도 비판하게 됐던, 됐었는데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민주정은 모든 정치에서 최악의 제도다.
관리를 추첨으로 정하는 건 어리석은 일이다. 게다가 소크라테스하고 친했던 사람들이 또 이게 뭐 크리티아스, 알키비아데스, 사실 크세노폰도 나중에 <laughs> 스파르타로 망명하는데, 하여간 좀 이러다 보니 네 논리면은 결국 엘리트주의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이제 민주정치자들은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진짜 중요한 거는 소크라테스가 청년을 타락시켰다가 아니라 소크라테스의 말대로 하면, 그러니까 그 타락시킨 내용이 뭐냐면 이거 결국 엘리트주의지 아니냐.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내, 나한테 댓글이 이런 게 달렸다고 말씀드렸는데, 네가 말하는 건 일 퍼센트를 위한 교육 아니냐. 아니 일 퍼센트만 수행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게 일 퍼센트는 삼십 퍼센트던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가 좋은 거라는 건 결국 너는 엘리트주의자고 그런 놈들끼리 모여서 뭐 하자는 거 아니냐, 뭐 이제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아마 아테네에서도 이런 사태가 벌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평화로운 시기라면 이게 죽을 죄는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평화로운 시대도 엘리트는 인정하죠. 근데 제가 말하는 엘리트라는 건 뭐 S대 어디를 나오고 뭐 이래가지고 뭐 집안 좋은 사람이 대대로 세습적 권리는 이런 게 아니라, 아마 소크라테스도 생각을 그랬을 것 같은데, 모든 부분에서 전문적인 사람들, 양심과 지식과 용기를 갖춘 사람들이 시-, 다 전문가 대접을 받아야 되고, 그런 사람들이 올바른 이성과 욕구를 가지고 사람을 선정해야 된다, 이런 정도의 얘기였는데, 뭐 아무튼 지금도 그렇겠지만 이렇게 말해도 그래, 그게 바로 일 퍼센트끼리 니들끼리 하는 얘기야, 이 치사한 놈들아. 난 무식해. 나는 이게 좋아. <laughs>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리비우스가 쓴 로마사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 지혜는 결코 숫자를 이기지 못한다. 아무튼 이런 말 해도 어, 제, 저도 지금 이런 말 이게 위험한데, 이런 말 하면 할수록 아마 이거 유튜브에 그냥 공개로 내놓으면 어, 저놈은 저거라고 아마 또 무지하게 달릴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거로 인정되는 논리, 건설적이고 발전적인 논리, 결코 소수의 특권과 뭐 압제와 이런 거를 포장하고 변호하는 논리가 아니라고 받아들여지는 시기가 이상적인, 정상적인 시기고, 소크라테스 기준에서 보면 이게 말조차 못하고 비난받고 이런 말하는 사람 해외로 망명하고 이러는 시대가 이제 아테네의 암흑기가 됐던 거죠. 결국 소크라테스가 사형 선고를 받은 것은 바로 이유 때문입니다. 아테네 정치가 결국 포퓰리즘과 이기심에 흡수되고 극단적 대립과 숙청이 정당화되었을 때 소크라테스의 삶의 지혜가 특정한 정치적 이념으로 이해되었던 것이고, 일상의 교훈, 사실 이게 어디에 정치적 교훈입니까? 모든 사람을 위한 일상의 교훈조차도 소수 엘리트를 위한 그들을 변호하고 비호하는 이론으로 받아들여지고 분노와 타도의 대상이 되었던 것이죠.
어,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결코 무지한 대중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 소크라테스가 말하는 이 무지와 분노는 교육받지 못한 무지한 대중들의 행동이 아닙니다. 사실 지금 우리 사회를 봐도 그렇지만 지식인들도, 뭐 대학 교수라는 사람도 똑같은 이런 틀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사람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건 또 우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전 세계가 지금 다 그래요. 어떻게 보면 어느 역사 시대는 마찬가지였을 거야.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고 했을 때는 이 무식한 놈들아, 대학 안 나온 놈들아, 뭐 후진대학 나온 놈들아, 이게 아니고 초일류 대학 하버드 교수도 이런 놈 수두룩해, 이런 뜻에서 말한 건데, 이거조차도 어 그래 너 배웠지 라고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세태에 소크라테스가 직면했고, 어, 그 직면의 결과가 소크라테스의 죽음이라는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다음 시간에는 크세노폰이 썼던 어떤 소크라테스의 여러 가지 개별적인 일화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 오늘 말씀드린 이 큰 틀에서 이해하시면 소크라테스의 말과 비유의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